밀라노의 그 다빈치 박물관입니다. 또 왔어요. 볼 게 많아가지고. 보통 박물관이 생활화돼 있으니까 유럽은 숙소가, 아, 내, 아, 내 숙소가 그랬다 이거지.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제 박물관 다시 갔어요. 아마 또 돈을 끈, 아니야, 이거 돈 두 번 끊는 게 아니고 십팔 유로 줬는데 아마 그 다음날 또 썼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다음날 가도 어, 오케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 일, 이, 삼이 있고 부속이 있는데 부속 시설을 이제 보는 거죠. 트램 타고 가요. 이제 밀라노는 트램이 대중교통에 좀 약간 큰 역할을 합니다. 보면 좀 낭만적인 나라는 다 트램이 있는데 부산도 몰라. 부산은 지금 지하도로 뚫고 있는데 뭐 지하도로가 사실 뭐 운전하는 사람한테는 편하지만 대중교통 하는 사람들은 지하도로로 다닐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 트램이 있었으면 좋았을 걸. 부산도 옛날에 있었거든요. 부산에. 음, 트램 이제 저걸 타고 대충 중간에 내려가지고 또 다른, 다른 버스를 타고 뭐 이래야 돼요. 아, 그리고 이제 어, 어, 뭐 호주도 마찬가지고 이게 버스 두 대가 길게 연결된 게 많아요. 외국에는 버스인데 이제 기사가 여기 있고 버스가 요렇게 또 뒤에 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버스가 두 대로 연결된 거죠. 아, 이거 진짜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부산에 이건 안 되나? 내가 진짜 내가 부산시장 한번 나가야 되겠다. 이거 부산같이 그 도로 사정 안 좋을 때는 버스가 지하철 대신 역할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여기는 아마 산업혁명, 그러니까 철강 도시니까 밀라노가. 밀라노 좀 옛날에도 잘 살았어요. 그 다윗과 골리앗 할 때 그 골리앗이 밀라노를 뜻하거든요. 골리앗 그 정도로 강하고 그 밀라노 공국이 이탈리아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강한 그, 어, 도시였어요. 예, 재련하는 걸 막 보여줘. 막 쇳물이 이래 지나가고 하는 거를 물론 뭐 그래픽이지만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 부속 건물에 왔는데 그거예요. 어, 이탈리아가 이제 물론 이 차 대전에 손을 발을 담궜다가 이제 중립국가를 선포해버리죠. 스위스처럼. 이탈리아 현명한 게 만일 중립을 선포 안 했으면 폭격이 날라와서 이탈리아에 있는 그 아름다운 건물이 다 부서졌을 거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막 미리 포기한 게 아닌가. 손 잘 뺀 것 같아요, 이탈리아는. 그러니까 일 차 대전 때의 무기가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일 차 대전 때. 주로 뭐 전쟁 때 무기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러니까 배나 뭐 배 보려면 이렇게 배 보려면 이 층에 올라와 가지고 이게 배입니다. 배. 배를 이렇게 통째로 전시해 놨어요. 그래서 아마 내 생각에는 음, 프라다에서 만든 배인데 음, 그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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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아의 디젤 엔진인데요. 이제 일본 만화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엔진인데, 그래 디젤이란 사람이 엔진을 개발하는 그 순간부터 지구가 망한 거지 뭐. 그래서 석유 중독에 걸린 거지. 그냥 전기로 프로펠러 비행기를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비행기가 되게 느려, 느렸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디젤이나 어, 화석연료는 만 원치 기름 넣어봤자 한 이천 원치만 움직이고 팔천 원치는 열로 방출해버리니까 아주 안 좋은 방식이죠. 음, 이거 이제 프로펠러로는 그 당시에 제일 빨랐던 비행기라네요. 설명이 쭉 되어 있습니다. 뭐 제가 영어가 안 되니까 잘 모르겠고. 음, 헬기를 한번 조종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렇다고 뭐 움직이는 건 아니고. 그래서 아마 내 생각에는 이제 디젤 이제 석유 세상이 된 이유는 이제 미국이 그 제트기, 제트기가는 제트기는 프로펠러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미사일이나 어, 액체 미사일, 액체 연료 미사일이나 제트기를 운행, 즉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석유가 많이 필요한 거죠. 근데 뭐 지금 그 석유 회사가 일곱 개 이렇거든요. 일곱 개? 일곱 개 좀 됩니다. 그중에 여섯 개가 유태인이니까 석유 다 팔아먹을 때까지는 아마 내 생각에는 어, 차세대 에너지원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이래 아기자기하게 뭐 무기도 팔고 이래요. 아, 팜이, 팜이 최고예요. 팜을 팜이라 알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이탈리아 가면 꼬나드가 있거든요. 꼬나드. 까르푸는 프랑스 거니까 비슷하고, 팜이 제일 좋아요. 아, 다양하고 싸고, 또 팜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기온, 기온 와인도 팔아. 어, 십 도짜리인데 완샷 할 수 있을 만큼. 어, 내, 내 향신료 제 매니아라서 온갖 향신료가 다 있고, 물가도 좀 쌉니다. 음, 이게 아마 무화과 말린 건데 이게 너무 달았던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달아가지고 먹고 급설사를 했네. 음. 그러니까 뭘 해도 이태리 소스잖아요. 얘들은 뭘 아무리 맛있는 걸 넣어도 그냥 그냥 토마토 맛이지 뭐. <laughs> 얘들은 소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그래가지고 이런 뭐 쭉 이렇게 전시가 잘 돼 있습니다. 이게 애들 상대로 하니까 이렇게 어, 화학구조 표현하는 건데 이거 되게 잘 만들었네. 밖에 그것도 있어요. 잠수함도 있어요. 잠수함. 왜냐면 밑에 이제 파쇼, 물론 뭐 파쇼 독재가 이제 경제를 빨리 부흥하잖아요. 그 파쇼 정치를 했으니까 기차를 놓았죠. 이 기차가 나중에 뭐 어, 이탈리아 기차 자체가 워낙 유명해서 나중에 일본으로도 가고 뭐 그렇습니다. 음, 포징이 이제 그겁니다. 그거 재련소 대장간이죠. 대장간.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아마 이제 쇠 같은 거 어? 이렇게 쇠를 뽑는 거 이제 그런 거 보여주고 있고, 이게 지금 이 사람 처칠이죠. 이 사람은 스탈린이고 중간에 이 사람이 무솔리니일 거야 아마. 어, 아마 맞을 겁니다. 이 사람 백 퍼센트 처칠이고 이 사람 스탈린이니까 이 사람 무솔리니겠지. 지금 나머지 하나는. 무솔리니 발을 잘 뺐지. 그러니까 피아트사가 이제 비행기를 이제 벤츠, 뭐 비엠더블유가 유명한 이유가 그 전쟁 때 엔진을 만들었다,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실제 일, 이 차 대전 때 비행기 엔진을 만들면서 피아트니 벤츠니 비엠더블유니 이래 뭐 이렇게 이제 유명해진 거지. 음, 이런 미국이도 제트기도 만들었구나. 음, 뭐 또 재래식 무기도 보여주고 뭐 하여튼 이런 배도 전시하고 뭔가 볼 게 많아요. 헬리콥터, 그러니까 헬리콥터 초기 헬리콥터 모습도 보여주고, 이거는 무슨 엔진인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아마 아, 일 차 대전 때 쓰던 아, 그런 배 엔진이네요. 크, 참 이탈리아가 그래. 이탈리아는 엔진은 뭐, 뭐 차, 그, 그 차, 그 차 만드니까 페라리를 만드니까 엔진은 뭐, 어, 여기 갑자기 벤츠 엔진이 있네. 그 엔진을 전시를 했어요. 이게, 이게, 이게 벤츠 비행기 엔진인데, 어, 일 차 대, 일 차 대전 때는 이런 비행기 엔진을 썼거든요. 프로펠러 쓸 때. 음, 이것도 다, 다 비행기 엔진입니다. 디젤 엔진. 이것도 벤츠 거네. 아무튼 벤츠가 비엠더블유와 함께 그 비행기 엔진으로 유명해진 거죠. 롤스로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영국의 롤스로이스도 비행기 엔진 만들면서 유명해진 거지. 음, 괴물 투 시놉시스인데 너무 웃겨가지고 아무튼 제가 한번 보게 됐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진짜 웃깁니다.
박정희 죽는 날 이제 전두환이 실제 금고를 개봉하죠. 실제로 청계천 비밀은 전두환 호주머니로. 근데 이제 명박이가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청계천을 이제 열게 된 거죠. 근데 청계천에 보니까 막 어? 괴물이 살고 있더라. 근데 그 쥐떼가 갑자기 이명박을 먹은 거지. 그래서 쥐 말, 쥐가 이제 이명박으로 변신하고, 음, 이명박 당선됐다. 그래서 이제 이 쥐떼들이 제가 살기 위해서 대운하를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배두나, 괴물의 배두나 나오잖아요. 광운, <laughs> 광운대 특강 동영상을 분석하다가 어, 다르다 이런 걸 알게 된다. 근데 청계천에 시체를 발견했는데 두개골에 뇌 대신 공구리가 <laughs> 차 있는 걸 보고 아씨 이게 이명박이라는 걸 알게 된다. 근데 이미 이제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이제 장악된 상태다. 근데 흙 속에 치즈가 있었다. 치즈 향기 맡는 순간 본능을 주체 못하고 개걸스럽게 치즈를 먹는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찌면 어떠냐, 경제만 살리면 되지 이러면서 쌩깐다. 와, 이거 진짜 웃기네. 진짜, 진짜 이거 누가 썼는지 몰라도.